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Y의 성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아이슬란드와 호주에서 최고 판매 차량이 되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주도권을 잡고 있음을 보여주며 전기차의 인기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아이슬란드에서 새로운 판매 기록을 세우며 테슬라의 전기차에 대한 대중의 변화하는 인식을 보여줍니다. 아이슬란드는 그 독특한 지형과 기후로 인해 다양한 도로 상황을 가지고 있으며 자동차는 국민들의 생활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토요타는 아이슬란드에서 믿을 수 있는 차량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특히 토요타의 차량은 견고하고 내구성이 있어 아이슬란드의 다양한 도로 조건과 열악한 날씨에도 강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모델 Y는 이 시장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은 아이슬란드의 기후와 도로 조건에 대해 충분히 대응하면서도 테슬라의 핵심 가치인 친환경 재생에너지와 첨단 기술을 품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이 아이슬란드의 자동차 시장에 변화를 가져오고 테슬라는 현지인들로부터 강력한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모델 Y가 처음으로 전기 자동차를 구매하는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테슬라의 가격 정책, 빠른 충전 시간, 첨단 지능 기능, 그리고 효율적인 Supercharger 네트워크가 이러한 변화에 기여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성공은 테슬라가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을 보여주며 전기차의 인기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한편 테슬라 모델 Y는 호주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 되어 포드 레인저 픽업트럭을 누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동안 약 오천오백육십 대의 모델 Y를 판매했으며 이는 육천백사십이 대 판매량을 기록한 토요타 힐럭스 픽업트럭에 이어 두 번째로 많습니다. 호주 연방자동차 산업협회는 배터리 전기 자동차가 유월 자동차 시장 판매의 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호주에서는 지난달 만 천사십이 대의 전기 자동차가 팔렸습니다. 또한 테슬라 모델 Y는 중국 자동차 시장도 정복했습니다. 모델 Y는 지난달 중국의 자동차 제조사인 BYD의 미래형 에너지 차량의 판매량을 앞서 넘었습니다. BYD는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이처럼 테슬라 모델 Y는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혁신적인 기술과 차별화된 경쟁력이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테슬라 모델 Y의 성공은 전기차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보여주며 전기차의 보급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